프로그램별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상단 유튜브 버튼을 누르시면 시청 가능합니다. 공정 등록에 대한 내용이고요. 말 그대로 공정을 등록하는데 가장 큰 공정을 등록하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에 생산 실적으로 제품, 재공품을 생산하는 공정만 등록합니다. 재고 생성 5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무슨 말이냐면 생산 실적 등록하는 화면이 있어요. 생산 쪽에 실적 등록이 있는데 여기에 공정을 등록하는 화면이 있거든요. 여기에 등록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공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공정을 여기다 이렇게 등록을 하는 겁니다. 가령 이런 공정이 있어요. 뭐 이송이라든지 세척, 계량 이런 거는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계량을 한다고 해서 재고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재고가 생성되는 가장 단위가 큰 공정을 입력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는 완제품만 하나 생산한다 그러면 딱 공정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면 액체를 용기에 담는서 만드는 판매하는 그런 제품 같은 경우, 가령 뭐 화장품이라든지 샴푸 같은 경우는 안에 내용물을 먼저 만들겠죠. 액체를 먼저 만들어요. 그게 바로 제조 공정입니다. 그리고 그 액체를 만든 거 다 QC가 끝나면 그 다음에는 그 액체를 가지고 용기에 담는 공정이 필요하죠. 각각 다 재고 관리를 합니다. QC도 하고요. 그래서 포장 공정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재공품과 제품을 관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한번 만들어진 다음에는 이제 삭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만들고 실적이 만들어지면 삭제가 안 됩니다. 실적이 안 만들어진 상태면 이제 삭제가 되는데, 만약에 공정을 변경하고 싶다든지 그러면 이 사용 여부를 가지고 이제 표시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실적 등록 같은 데서 사용 여부가 N으로 돼 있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QC 여부가 있는데 해당 공정에서 생산 실적으로, 예를 들면 요 제조 공정 돼 있죠. 요걸로 실적을 잡게 되면 바로 재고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QC로 이제 QC 요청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런 처리가 QC 여부 처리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이송, 세척 이런 공정은 따로 메뉴가 있어요. 여기 세부 공정이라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